여기에, 여기에 있어요, 한 마리, 여기. 아, 야! 이것만 신경 썼군. 아! 질러 죽으면 솔직히 다시 해야 돼. 자, 여기 한 마리. 여기 한 마리. 그리고 여기 한 마리. 그렇지. 그 저장해. <laughs> 오케이, 쫄보 플레이. 예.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인공지능이 좋아가지고. 오! 솔직히 저걸 어떻게 하냐. 세이브를 딱딱 해놔가지고 다행이다. 기다려봐. 어, 나를 때려! 그렇지. 야전교 보면 해외밖에 없어가지고 요즘 모르겠는데. 너 뭔데?
불필요하신가요?
스톰 쓸 수 있어요. 근데 환영 쓰려고. 그리고 애들이 잘 피해요, 스톰을. 스톰을 잘 피해, 애들이. 한 발짝 가고, 한 발짝 가고 세이브하고, 한 발짝 가고 세이브하고.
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됐다. 나이스 리필. 어디야? 앞이야, 뒤야? 뭐야? 파벳 죽었어? 아, 괜찮아. 파벳은. 해병은 죽어도 돼요. 괜찮아. 테란은 죽어도 돼. 당연하지.
물론이요. 이루어지리라.
<laughs> 아씨, 악독한 것. 문이 열림. 야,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.
그대의 뜻은 이루어지리라.
그니까 눈이 안 보여, 눈이. 으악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는 괜찮아. 죽진 않았잖아. 미치겠네, 진짜. 아이씨, 개빡치네.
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
아, 무슨 뒤에서 오냐. 뒤에서 온 거 아니야, 방금?
아, 근데 뭐 거의 다 깼잖아. 일로 오게.
어떻게 도우면 되겠소? 듣고 있소.
같이 갑시다.
아둔을 위하여.
같이 갑시다.
타라칼라. 아둔을 위하여. 물론이요. 이루어지리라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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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죽은 게 아니야. 먼저 갔을 뿐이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진짜 제라툴. 아, 왜 문을 잠거나. 아, 아니 뭐 사춘기도 아니고 무슨 문을 그렇게 걸어 잠궈. 너만 살아남은 것도 좀 그러니까 죽어라. 됐다. 모두 싸우다 죽은 거야. 됐다. 갑시다. 됐어. 그래서 목격자는 없다 <laughs> 이제. 됐다. 후원 감사합니다.